자, 말씀의 제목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이 절 그리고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고넬료로 본 성도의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넬료로 본 성도의 가정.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고넬료로 본, 아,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고넬료로 본 성도의 가정. 예, 고넬료가 이제 가정을 꾸리고 또 가정을 세우죠. 근데 그 가정, 그 가정이 보통 가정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고넬료의 가정을 통해서 성도의 가정이 어떤 모습을 가져가야 되는가라는 것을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계속해서 오월 달을 맞이해서, 오월 달 가정의 달이죠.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믿음의 가정에 대한 이 말씀을 전합니다. 예, 특별히 오늘 본문 우리가 봤던 이 사도행전, 이 사도행전은 음, 에, 본문을 본다면 이 사도행전 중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왜 그렇죠? 이유가 뭘까요? 사실 이 사도행전은요, 딱 두 가지입니다. 이 초대교회 복음, 그리고 선교의 역사. 이제 기록되어 있는 게 이 사도행전이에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이 초대교회의 복음과 선교의 역사를 기록된 이 내용 중에 이 본문의 이 고넬료의 가정, 이 고넬료의 가정은 이방인 가운데 그것도 로마의 지휘관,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거든요. 이 지휘관의 가정. 그러니까 이방인 가운데 회심한 첫 번째 이 가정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보세요. 솔직히 이방인이, 그것도 이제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니죠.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 가정 전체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한 사람, 내 개인 한 사람도 변화되기 쉽, 예수님 믿기가 어려운데 가정 전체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기적 같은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가족 전체가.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고넬료의 가정 눈여겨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고넬료의 가정이 어떤 가정입니까? 이방인 가운데 첫 번째로 회심한 가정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가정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고넬료의 가정은 이 경건한 믿음의 가정의 최고의 모델이 되는 그런 가정이라는 거죠. 말해서 말씀과 기도가 충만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가정, 이 가정이 바로 고넬료의 가정이었다. 정말 이런 고넬료의 가정이 우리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가정이 돼야 돼요. 이왕 우리가 예수 믿는다면 좀 말씀과 기도로서 경건의 참된 모델이 되는 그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 이런 가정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오늘 고넬료로 본 이 성도의 가정에 대해서 이 고넬료 가정이 어떻게 신앙적으로 살았는가, 요거를 세 가지로 좀 살펴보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고넬료로 본 이 성도의 가정, 과연 어떤 가정이었냐, 어떤 신앙생활을 하였느냐. 첫 번째입니다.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고넬료의 가정, 온 가족, 고넬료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경외해요. 자, 우리가 봤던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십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가이, 가이사랴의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여기서 살, 살고 있었던 거죠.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의 직위를, 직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어떤 사람이냐, 신앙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어떻게 하였다? 경외하였다 말씀하죠. 자, 여러분 여기서 고넬료를 소개할 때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라고 합니까? 그의 그 삶의 지위, 사회적 신분, 신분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는, 군대의 백부장, 로마 백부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부장이라는 것은 백 명의 군사를 지휘하는 통제권을 갖고 있는 대장이라는 거죠. 아무튼 이런 백부장의 신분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백부장, 로마 군대 백부장이라고 할 때 생각해 보세요. 이 백부장, 백부장은 월급이 어디서 나와요? 월급이 어디서 나옵니까? 한마디로 나라의 녹을 먹고 사는 군대 장관 아닙니까? 백부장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라의 녹을 먹고 나라의 월급을 받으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좀 더 더 자세히 말하면 당시 로마였던 황제를 통해서 황제의 녹을 받고 황제로부터 월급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자, 그리고 당시에 로마 황제, 이 당시 로마 황제는 어떤 사람이냐? 신격화 신이었어요. 그래서 신격화되어서 황제 숭배가 이루어졌던 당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백부장의 신분이라면 뭐 해야 됩니까? 나라의 녹을 먹으면서 월급을 받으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가정을 나가는 사람이고, 또 한편으로는 자신의 믿음의 대상이 누구라고요? 황제였다는 거예요. 황제를 믿으면서 황제를 또 섬기면서 또 황제를 싸우면서 녹을 먹고 살아가는 사람. 자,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백부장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은 누굴 섬겨야 돼요? 누구를 숭배해야 돼요? 제, 제 질문이 <laughs> 황제를 섬겨야 되죠. 황제를 숭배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누구를 섬겨요? 하나님을 경외하였다. 하나님을 섬겼다는. 사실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렸다. 하나님을 예배했다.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가정이었다. 본인만 아니라 이 가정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정이었다. 이 말입니다. 이 상황을 아셔야 돼요. 백부장이 그냥 하나님 경외했다라고 딱 하면 의미가 없어요. 어, 그랬구나라고 하지. 이 백부장의 상황을 자세히 알면 이 사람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자, 로마의 황제의 신을, 황제를 신으로 믿고 그 사람도 녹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누굴 섬겨요? 황제가 아닌 하나님을 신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발각될 때, 이것이 알려질 때 어떻게 할까요? 쫓겨나겠죠? 감옥 가겠죠? 군대 알려지거나 황제에게 알려지면 끝장나는 거예요. 본인뿐만 아니라 모두가 끝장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하나님을, 자신뿐만 아니라 그 가정이 다 하나님을 경외했다 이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이 생사여탈권, 생사여탈권이 뭐입니까? 사람의 죽고 사는, 죽이고 살리는 권리, 이 권리가 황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믿고 살았다. 내가 죽어도, 내가 살아도 누구 손에? 황제 손에 아니라 하나님 손에서 내게 달려있는 것이다. 아닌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내 가족 전체 모두가. 위대한 신앙 아닙니까? 오늘 같은 이런 신앙 우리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신앙이 있어야 돼요. 자, 그 집안이 더불어 본인뿐만 아니라 이 가정 전체가 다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었어요. 여기서 경외했다라는 것은 뭐예요? 두려워, 사랑하다, 존경하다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다, 두려워하다, 존경하다. 그러니까 고넬료의 가정은 하나님을 진짜 두려워했어요. 황제, 황제, 황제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또 그 가운데 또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존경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했다, 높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 하나님을 높이려고 하는 자는 뭘로 표현된다? 예배로 표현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마음이 내 안에 충만합니다. 그럼 뭘로 나타납니까? 결과적으로 예배로 나타난다. 예배로 표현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배하는 자는 뭐예요? 그 마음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자리에 나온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시간 나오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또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나온 분들이 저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보세요. 앞선 이 구약의 이 믿음의 조상들의 가정을 한번 보면은 어떠한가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창세기 먼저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노아의 가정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노아가, 쉽게 말해서 노아가 홍수 심판 이후에 이제 방주에서 나옵니다. 나와서 제일 게 뭐예요? 번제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번제는 뭐예요? 제사입니다. 제사는 오늘날 뭐예요? 예배예요. 예배 드린 거예요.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하나님께 뭘 드렸어요? 이 가족들이 예배 드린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 하나님을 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 우리 가정을 구원하시켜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해서 뭐예요? 번제를, 예배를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창세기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 드리는 사건, 시험을 통과하죠. 통과한 이후에 뭐 합니까? 숫양 가지고 번제 드리잖아요. 이삭과 함께 번제를 드립니다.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야곱이 죽을 때, 이제 죽을 때쯤이죠. 손주들을 축복한 이후에 뭐 해? 뭐 합니까? 지팡이를 짚고 의지하면서 끝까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경배하였다. 하나님을 경배하였다. 그러니까 결국 이들 가정, 이 믿음의 조상들의 가정, 이 가정 안에 뭐가 있었던 겁니까? 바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들 안에 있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고넬료 가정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고넬료뿐만 아니라 그 가정 모두가 하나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사랑했어요. 하나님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 죽고 사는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겁니다. 저 인간 황제, 황제라고 신격하는 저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 손에 달려있는 게 바로 우리의 생명입니다. 목숨줄입니다. 그걸 믿고 나갔던 거예요.
결국 이러한 믿음을 가진 자, 이런 믿음이 가, 믿음을 갖고 있는 이 가정, 이런 가정은 어떤 상황, 어떤 문제 앞에서도 뭐 할 수 있어요? 예배할 수 있다. 예배할 수 있다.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다면 이 본문을 통해서 이 고넬료의 가정, 이 가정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예배란 게 뭔가? 예배는 분명히 하나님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통로죠. 하나님과 만남의 장, 만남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들입니다. 근데요, 또 한편으로는 또 뭘 할 수 있어요? 아, 예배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태도, 내적인 태도를 하나님 앞에서 점검받는 시간이구나. 우린 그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예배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 하나님을 향한 나의 두려움, 하나님을 향한 찬양하고자 하는 내 모습, 그거를 점검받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볼 수, 뭘 볼 수 있느냐? 예배를 드림, 예배를 드리는 이 자세와 말씀을 듣는 태도와 찬양과 기도, 이런 태도를 통해서 아, 저 사람의 신앙의 상태, 모습, 정도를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를 통해서 아, 지금 어떤 상태구나, 저분은 어떤 상황이구나, 좀 어떤 마음, 하나님을 향한 어떤 마음을 갖고 있구나, 어떤 믿음을 갖고 있구나, 이게 점검이 되는 거예요. 정말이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 고넬료 백부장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정말 하나님에 대한 이 생, 생, 생사 여탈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믿고 나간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요? 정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예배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항상 어디에 예배 자리에 나오면 된다. 왜 우리 과거에 과거에 이제 결혼하기 전에 연애 시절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남편 만나기 전에, 아니, 남편과 연애하면서, 아내와 연애하면서 어떤 시간들을 보냈어요? 우리 박래숙 권사님이 제일 아름다워서 제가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권사님 어떻게 막, 하여튼 만나셔가지고 연애하셨자, 연애하신 거잖아요. 어떤 면에서. 어떠셨어요? 떨어지면 보고 싶고, 또 만나면 또 언제 시간이 갔는가 막 빨리 지나가고. 그래서 맨날 붙어 있고 싶은데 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벌어져서 에이, 이왕이면 에이, 같이 있자, 같이 살자 하면서 그래서 결혼한 거 아니겠어요?
지금도 행복하시죠? 아멘. 예. 아멘이에요. 우리 왜 이상한가요, 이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남편에 대한 그 사랑, 그 사랑을 깨닫고 남편을 통해서 행복의 가치를 깨달았기 때문에 결혼하신 거잖아요. 그냥 만남이 즐거운 거예요. 남편과 만나고 연애 즐겁고 행복한 겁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가 뭐예요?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교제의 시간, 그리고 내 내적, 우리의 내적 태도를 점검받는 시간이잖아요. 그렇다면 그 시간이 내가 즐거워요, 기뻐요, 행복해요. 시간 가는지 몰라요. 어, 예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끝났어? 할 정도로 막 행복해한다면 그럼 그 사람의 지금 마음 상태가 어떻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믿음 상태가 어떻다는 겁니까? 하나님으로 충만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그 마음이 내 안에 충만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그러한 예배의 자세로 가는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라는 거예요. 오늘 고넬료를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예배하는 가정이었어요. 그 가정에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베푸시느냐. 보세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사십육 절, 우리가 오늘 함께 보진 않았지만 사십사 절 사십육 절까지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사십사 절 보세요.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높이고자 하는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와서 기쁨으로 예배하는 시간들을 보내는 이 가정 안에 하나님 어떤 축복을 내리십니까? 주의 종을 통하여서 축복의 말, 복음의 말씀이 전해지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받게 됩니다. 할렐루야. 예배하는 가정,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높이려고 하는 가정 안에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주셔요. 성령을 받더라. 성령이 임한 겁니다. 그 가정 안에. 성령이 임하니 성령이 충만하게, 충만하지 않겠습니까? 그 성령에 충만한 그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충성과 양선과 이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막 충만하니 자연스럽게 그 가정이 지옥이 되겠어요? 천국이 되겠어요? 성령으로 충만하다 보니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냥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냥. 고넬료 가정이 그런 가정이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깊이 묵상하고 기도 제목을 삼아야 됩니다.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했대요. 본인뿐만 아니라 그 가정 전체가 다 하나님을 경외했대요. 근데 당시 상황에 고넬료 백부장으로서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또 그 가정이 경외한다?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목숨 걸고 자신의 가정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정말 생명 걸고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예배드린 거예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가정 안에 돌보시잖아요. 축복하시잖아요. 성령을 내리시잖아요. 성령을 주시잖아요. 가정 천국을 이루는 겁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예배신앙으로 나아가는 이 가정 안에 모두가 다 어렵고 힘들고 다 나자빠지고 다 불평할 때 이 가정은 뭐 하였더라? 천국을 이루었더라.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 안에 온전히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배 드려야 돼요. 가정 예배 드리시고 공예배 나와서 예배 드리시고, 앞으로 예배가 조금씩 이제 하나씩 하나씩 회복될 텐데 그때마다 나와서 은혜 받고 그 안에서 참된 깨달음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은혜 속에서 나도 천국을 이루고 여러분도 천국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